네, 녹화 중입니다.
마하반야바라밀 반갑습니다. 오늘 공부할 분은 정신희유분 제6입니다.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중생들이 이러한 말씀이나 글귀를 듣고 진실한 믿음을 내겠나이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한 말을 하지 말라. 여래가 열반한 2500년 뒤에도 계를 지키고 복을 닦는 이가 있어서 이 글귀에 신심을 내어 이것을 진실하게 여기게 되리라. 마땅히 이 사람은 한 부처나 두 부처, 셋, 넷, 다섯 부처님께 선근을 심은 것이 아니라 이미 한량없는 부처님께 선근을 심는 가운데 이 글귀를 듣고 한 생각이라도 깨끗한 믿음을 낸 이들이니라. 자, 범소유상 여기서 이러한 말씀이나 글귀를 듣고 진실한 믿음을 내겠나이까 라고 수보리가 부처님께 다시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범소유상, 계시허망, 약견 재상 비상, 적견 여래, 우리 눈에 보여지는 우리 사람을 포함한 동물, 식물, 또 산하, 대지 모든 존재가 전부가 다 본래 허공의 자리에 계신 비로자나 부처님의 성품이, 비로자나 부처님의 본체가 나툼이다라는 이 말씀. 그러니까 모든 존재가 그대로 다 부처님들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도대체 누가 믿겠습니까? 하는 겁니다. 자, 범소유상 계시허망 이 사구게는 금강경의 핵심 사구게라 할 수 있는데, 또 반야심경의 공사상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래 비로자나 부처님의 본체는 허공자리에서 인연을 따라서 오온의 모습, 색을 드러냈으니 공이 곧 색인 도리입니다. 그리고 이 오온의 색이 기간이 지나면, 세월이 흐르면 생로병사라 그러죠. 또 물질은 성주괴공하고 반드시 모양을 드러낸 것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없어져서 공의 자리로 돌아가니 색이 곧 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의 자리 본체가 인연을 따라 모습을 드러낸 색인 오온의 이 몸은 본래 공한 것이다. 그래서 오온 공이다 라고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 제상비상 적견열애라는 이 사구게를 통해서 반야심경의 진면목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그러니까 이 짧은 게송 안에 어마어마한 깊은 뜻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게송의 말씀을 듣고 누가 그렇게 부처님 말씀을 그대로 믿겠느냐 하는 의문이 일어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단호히 말씀하시죠. 그런 말을 하지 마라. 여래가 열반에 든 뒤 2500년 뒤에도 계를 지키고 복을 닦는 이가 있어서 이 글귀에 신심을 내어 이것을 진실하게 여기리라 이랬습니다. 계를 지키고 복을 닦는다. 또 이 계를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비구 스님들이 250개, 비구니 스님들의 348개, 또 우리 법사님들의 10개, 일반 재가자가 지킬 수 있는 5개 등의 여러 계가 있습니다만, 각자 입장에 처해진 주어진 계를 잘 지킨다는 그런 뜻도 있겠지만, 부처님을 향해서 신심이 지극한 사람은, 부처님을 향한 신심이 지극한 사람은 아예 수행에 장애되는 일은 하지 않게 됩니다. 안 하게 됩니다. 예. 그런 분에게는 계가 별도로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 부처님을 향한 신심이 지극하다 보니까 만나는 분들마다 다 존귀한 마음으로 보게 되고, 만나는 분들을 다 존귀한 마음으로 보다 보니까 그것이 사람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동물로도 이어지고 또 자연으로도 그 자비로운 마음이 이어지고 신심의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기 때문에 무엇을 지키고 하지 마라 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떤 틀 안에서 계를 지킨다는 것이 아니고 계가 있는 줄도 모르고 계가 있는 줄도 모르면서도 계를 잘 저절로 지키게 되어 있는 것을 신심이 있는 사람의 행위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꽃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느끼는 마음은 누군가에게 배워서 그렇게 아름답게 느끼는 것이 아니죠. 저절로 누가 가르쳐 주어서 꽃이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아름답다고 느끼고 꽃을 이뻐하고 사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처럼 부처님을 향한 신심이 지극한 사람은 저절로 사람을 사랑할 줄 알고 동물을 사랑할 줄 알고 자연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할 줄 알게 된다. 그러니까 이 부처님 가르침, 드러난 모습 이대로가 부처님의 본체 나툼이다는, 결국 드러난 모든 존재는 그대로 비로자나 부처님이라는 이 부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환희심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사람이 부처님의 제세시에만 계시는 것이 아니고 열반에 드신 2500년 후 지금 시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대에도 이러한 신심 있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사람은 당연히 복을 닦는다. 이래서 복을 닦는 게 뭐냐 하면 마음에 신심이 있다 보니까 부처님 도량을 찾아서 예경을 올리게 되고 부처님 도량에 인등을 밝히게 되고 또 연등을 밝히게 되고 각종 불사나 또 제반 봉사활동에 동참할 수 있게 되고 또 사찰의 여러 가지 일들을 내 집안 일처럼 마음을 내서 돌보는 그런 마음이 자동적으로 생기게 되는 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전부 다 복을 닦는 행위로 저절로 이어진다. 그런데 이 금강경 사국의 가르침이 이해가 되어서 환심을 일으키는 사람은 그냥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런 환희심이 일어나고 왜 이런 복을 닦는 행위를 하게 되는가에 대한 말씀으로 부처님께서는 마음에 신심이 있다 보니까 그 공덕으로 인해서 부처님이 출세하실 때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부처님을 친견하게 되고 부처님 법문을 듣고 부처님을 따라 수행하게 되고, 그것도 한 부처님에만 거치는 것이 아니고 다섯 부처님 넘어서서 여러 부처님들이 출세하실 때마다 세세생생으로 그렇게 신심을 내고 부처님 출현 때 함께 이 세상에 살던 사람이다. 이 말씀은 정말 우리를 감격스럽게 합니다. 아침에 부처님을 향해서 지극한 마음으로 예불을 올리면서 왜 나는 지금 이 부처님을 향해서 예불을 올리고 있는데 부처님은 지금 이 세상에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물론 <laughs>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 내가 예경하는 저 석가모니 부처님과 함께 2500년 전에 그대로 수행을 하고 그대로 부처님과 같이 생활하고 부처님을 따라서 배우던 제자였다는 생각을 하면 그저 감격해서 울컥 울컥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그때마다.